동남아 여성, 그 베트남 여성들 그 성격을 제가 한 달 살기 하러 와서 아직까지 뭐 10분의 1도 모릅니다. 사실은 모르는데 성격이 한마디로 뭐라 그래야 되지? 자존심이 엄청 센 것 같고요. 고집도 엄청 센 것 같고, 보기하고 또 이렇게 상당히 틀리는 점이 있어요. 그래서 깜짝 놀랐거든요. 아, 저 얼굴에 저 인물에 저렇게 할 수가 있나? 아, 좀 놀랬죠. 놀랬는데, 왜 이제 그런 일이 생겼는가 하면은, 제가 좀 뭐 여기 아는 게 없잖아요. 사실 여기 뭐 한 달 살기 와서 지금 뭐 사실 여기 뭐 길도 잘 모르고, 예? 뭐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, 나는 자기한테 조금 이렇게 도움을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뭐 처음부터 도움을 준다 소리를 하면 안 될 것 같고, 그래서 일단은 제가 나중에 이제 조금 이제 도움을 주려고, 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은 조금 네, 이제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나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, 제가 조금 이렇게 조금 뭐 불편한 점도 있고 모르는 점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좀 도와줘라 그랬어요. 도와줘라 그랬더니 모르겠어요. 뭐 날씨가 뭐 더워서 이 더위를 먹었나? 더위를 먹었는가, 안 그러면 뭐 짜증나는 일이 뭐 있었는가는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도와줄 수 없다더라고요. 그래서 좀 황당하더라고. 미안하기도 하고, 그 아는 게 없으니까 저를 좀 도와달라, 도와주면은 항상 그 고마움은 간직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제가 했는데, 아니 느닷없이 막 화를 내는 거예요. 그럼 저는 이제 그 뭐 이제 왜 이제 저는 조금 도와주라 한 것밖에 없고, 뭐 딱히 내가 어디 싸움을 걸지도 않았고 싸울 일도 없고, 그랬는데, 아, 왜 느닷없이 저한테 그러는가 막 황당하기도 하고, 어찌 해야 될 바를 모르겠더라고. 막, 정신이 한 개도 없더라고. 제가 이제 요 번역기로 이야기를 좀 했어요. 하니까 아니 왜 자기한테 왜 도와주라 그랬냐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니 물론 뭐 도와주라 한 거는 잘못됐지만은 또 뭐 힘든 것도 아니고 조금 도와줄 수 또 있지 않느냐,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, 아니 저보고 <laughs> 아니, 가래요. 느닷없이 가래요. 뭐 한국으로 가라 그러는 겐가, 뭐 어디로 가라 그러는 게 난 모르겠는데 혼자 가라 그러는 겐가, 그래서 또 이제 그래서 제가 뭐, 저도 조금 화가 나잖아요. 제가 뭐 잘못한 건 없는데, 아니, 나도 느닷없이 그래 버리니까 좀 저도 조금 황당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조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곰다리가 네 개라고 약간 화가 나더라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간다 그랬죠. 예, 뭐 알겠습니다 하고, 가방에 이제 뭐 옷을 이렇게 막 착착착착 뭐 제가 빨래 해놓은 것도 있고 이래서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이제 가방에 착착 넣었죠. 뭐 이제 저 이제 뭐 그만 뭐 죽이 되든지 밥이 되든지 뭐 혼자서 뭐 내가 뭐 걸어 나가든지 하노이까지 내가 뭐 길거리 하루 밤새도록 걸어 나가든가 뭐 위에 하든가 간에 도저히 여기서는 불편해서 못 있겠더라고. 옷을 주섬주섬 주섬 이제 그렇게 막 다 담았어요. 담았는데 자기 어머니가 오셨더라고. 그래 자기 어머니도 이제 왜 뭐 조금 뭐 무슨 영문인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이제 자기 어머니가 오게 자기 어머니한테 뭐라고 뭐라고 막 이렇게 <clears throat> 저에 대해서 조금 욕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조금 화가 나서 이제 그 물론 뭐 그 아는 지인의 뭐 장모님인데 <clears throat> 내가 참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했는데, 아니 너무 막 이렇게 막 고집을 피우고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이러니까 저도 뭐 어쩔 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 가기는 가야 되겠고, 일단은 뭐 그냥 무작정 놓고 그냥 가버리면은 모든 것이 다 제 잘못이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아는 지인 그 장모님 보고 자기 어머니 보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도와주라고 얘기한 것밖에 없다. 근데 왜 저한테 화를 내는가는 저는 잘 모르겠다. 그래 얘기를 하니까 자기 어머니가 저보고 이렇게 뭐 참아라 하는 뜻이 이렇게 이렇게 뭐 하더라고. 그리고 자기 또 뭐 딸하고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자기 어머니한테 또 막 소리를 막 지르더라고. 그래 이제 뭐 자기 어머니도 뭐 방법이 없잖아요. 뭐 자식이 그러니까. 그래가지고 저 혹시 뭐 여기 택시 좀 불러줄 수 있는가 물어봤죠, 제가. 저 오늘 저 공항으로 하노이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불편해서 못 있겠다. 왜 저한테 화를 냈는가도 모르겠고 저는 좀 당황스럽다. 그래서 그만 오늘 여기를 떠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또 뭐 아무 소리 안 하더라고요. 그런데 한참 있었어요. 있었는데 나도 뭐 조금 뭐 이제 뭐 이것저것 뭐 챙길 게 또 뭐 좀 있잖아요. 막 어질러 놓은 것도 있고 이래서 그래 다 이제 뭐 챙겨갖고 놀라 그러니까 자기 어머니가 차가 없다고, 지금 나가면은 차가 없답니다. 없는데, 응? 나보고 이 시간에 나가서, 응? 뭐 어떡할 거냐고. 아니 뭐 이제 못 나가고 막 잡더라고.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못 이기는 체하고 이제 조금 앉아 있었죠. 밖에 나와서 담배도 한 대 피우고 이제 조금 앉아 있었죠. 있었더니 그 여자친구가 딸이 번역기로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더라고. 보여주는데 또 도와주겠답니다. 또 무슨 심보가 무슨 놈의 변덕이 뭐, 응? 죽을 듯이 그렇게 끌어가지고 사람을 그렇게나 당황스럽게 만드는가. 아, 참 사람 황당하잖아요. 아니 근데 그 제가 각중에 그게 풀리겠어요? 저도 인간인데 나이가 뭐 그래도 뭐 내일 모레 70인데, 응? 딸 같은 자식한테, 응? 응? 어떻게 보면, 아, 예. 이제 저 주스도 한 잔 먹으라고 갖다 주네요. 또 희한한 성격이라요. 그래서 내가 <laughs> 지금 종잡을 수가 없어요. 뭐 이랬다 저랬다가 뭐, 또 또 준다 그랬다가, 어? 일단은 뭐 제가 좀 뭐 이제 뭐 어머니도 또 그 체면도 있고 또 뭐 그 자기 그렇게 뭐 제부지요, 제부. 제부 또 뭐 체면도 있고 이래서 제가 못 이기는 척하고 이렇게 주저앉았더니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뭐, 일단 따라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안 나간다 그랬어요. 뭐 한번 하면 저도 뭐, 아니 뭐 살만 좀 살았는데, 아 뭐 아무리 뭐 딸 자식 같지만은요, 아 이거 딸 같고 그렇지만은 말은 뭐 여자친구지만은 뭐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뭐 잠자리도 한번 안 해봤는데 한 이불 덮어본 적도 없는데 무슨 크게 뭐 또 미련이 남겠어요. 그래서 아 진짜 저 하노이 쪽으로 이동하려고 그랬거든요. 하려고 그랬는데 뭔가 모르겠는데 뭐 맛은 괜찮네. 그래 이제 주저앉아서 일단은 뭐 주저앉고 자기도 뭐 또 이렇게 뭐 굽어드는데 제가 또 뭐 나이 들어서 예, 보듬어 줘야 될 입장인데 저도 조금 고집을 피운 것 같고 또 그 어머니한테도 좀 미안하고 나도 조금 뭐 이제 그렇게 막 나도 화가 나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 큰 소리가 몇 마디 나왔죠. 아 그래 나 가겠다. 어?
아니 내가 뭐 여기 공짜로 있는 것도 아니고 나 당연히 방값 주고 지불하고 그래 있기로 했고, 또 뭐 내가 좀 도와주면 나 사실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뭐 금전적으로 뭐 큰 보탬은 안 되지만은 조금 뭐 그래도 성의껏 내가 이렇게 주고 가려고 그랬다. 그 얘기했죠. 뭐 그랬더니 뭐 자기가 또 뭐 아무 소리를 안 하더라고. 그래 뭐 1시간 전에 일인데 주스도 타주네요. 타주는데 제가 오늘 일단은 또 마음을 조금 주저앉히고 제가 참아야 되겠죠. 뭐 나들은 제가 참아야 되지 뭐 그 젊은 애들 데리고 내가 싸울 수도 없고. 근데 베트남 애들 성격이요. 아니 뭐 변덕이 줄 끌듯이 좀 끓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아직까지는 파악이 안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 모르겠어요. 뭐 다 그 베트남 여자들이 다 그런 건가? 안 그러면 여자친구가 뭐 그 오늘따라 조금 뭐 날이 덥다 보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고 뭔가 짜증이 났던 일이 있었는가는 모르겠는데, 제가 뭐 당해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, 사실은. 그래 일단은 뭐 딸같이 생각하고 뭐 말은 뭐 여자친구를 하기로 했는데 뭐 그래도 제가 참아줘야 되겠죠. 아직까지는 한 이불도 못 덮어봤는데 <laughs> 뭐 그 여자친구라고 할 수 있나요? 뭐 팔짱도 한번 안 껴봤습니다. 솔직하게 말해가지고. 뭐 내가 딱 그 한번 내가 이제 그 테스트 한다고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손 한번 올린 것밖에 없습니다. 없는데 그게 답니다. 근데 그 이상 그 선을 넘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선을 넘으면은 저도 힘들고 여친도 힘들고 나중에 조금 서로가 조금 상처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이래서 일단은 또 요 아는 지인의 집이잖아요. 자기 처형이고 그 나중에 제가 불편해서 안 되겠죠. 그래서 제가 그 자기 그 제보 때문에 많이 지금 이렇게 참는 것도 있고 자제하는 것도 많습니다, 사실은. 많은데 뭐 일단은 제가 한 달 살기 알았으니까 아마 그래서 뭐 또 살다 보니까 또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라요. 예, 뭐 한국에서도 뭐 하루에 몇 번씩도 뭐 그럴 수도 있고 뭐, 그래 한데 뭐 여기서라고 뭐 그런 일이 없으라 하는 법도 없고 받아들이면 되죠. 뭐 내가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죠. 뭐. 그래서 그만 제가 마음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뭐 시간이 한 5시, 5시 반 정도 됐는데, 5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뭐 그냥 흔하네, 흔하고 저 혼자 해결해야 될 건가? 안 그러면 뭐 또 같이 한 그릇 또 먹을 수 있을란가 일단 기다려보고, 그래 또 오늘 하루 보내볼게요. 성격은 불같더라고. 불같아요, 성격이. 내가 왜 당신을 도와줘야 되냐고. <laughs> 황당하잖아요. <laughs> 예. 그리고 자기 뭐는, 아니, 상대방이 표현을 그렇게 하니까, 아, 그랬었구나, 뭐 그렇게 받아줘야 되겠죠, 뭐. 그래, 그렇습니다. 뭐. 한 달 살기 하러 와서 이렇게 한 달 살아볼게요. 예. 저 다음에 또 좋은 또 영상 한번 또 올려볼게요. <laughs> 예, 여기서 뭐 좋고 나쁘고 있다던 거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올려볼게요. 예. 좋은 하루 되십시오.